우리 삶이오다 시청자분들은 저를 잘 모르실 건데 마이린tv 스타일로 한번 인사해볼까요?
주변에. 아! 오, 좋다 좋다. 역시 유튜버라 다르다.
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어머 어머
오늘은 삶이오다 채널에 와서 이렇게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어떻게 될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뭐야? 오늘 초보 유튜버들에게 꿀팁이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아주 와르르르 말씀해 주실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네. 네.
득터뷰.
지금 마이린이 구독자 수가
지금 백팔만 명, 구만 명 그 정도 돼요. <laughs> 네.
백팔 명도 아니고 백팔만이랍니다. 또 우리, 우리 마이맘은
네. 저는 한 십오만 명대.
곧 백만을 지금 앞두고, 어, 앞두고 지금 이 집안만 해도 지금 백이십만.
아유, 그 백만은요. 남은 수가 많은데. 네. 지금 아들 후광으로 제가 여기까지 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야. 아, 이게 보통 엄마 구강이 아니라 이게 엄, 아, 아들 찬스.
네. 네, 제가 아들 등에 업혀가고 있습니다.
<laughs>
득터뷰.
이 주-, 어떻게 하면 크리에이터를 처음 하려고 했는지 그게 되게 궁금하긴 해요. 그 스토리.
사실 저는 아들이 크리에이터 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그치.
네.
괜히 공부 안 하는 것 같고.
네, 맨날 뭐 한다고 주말에 뭐 자꾸 저보고 조용히 하라 그래가지고 막 방에 들어가서 자고 있거나 막 또 밥솥이 막 말을 하잖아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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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밥 때 돼서 밥을 하는데 아, 시끄럽대요. 그래서 밥솥 방에다 갖다 놓고 막 밥하고.
<laughs> 아, 소리 내면 안 된다고?
예, 예.
어.
어느 날 이제 우리 아들이 철판 아이스크림을 하는데 이 도저히 안 밀어진다는 거예요.
음.
이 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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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힘쓸 사람이 필요하다. 엄마가 오늘 도와줘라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얼공을 하게 됐는데 진짜
아, 지금 줄임말 하는 거지? 얼공.
어, 네네. 아, 그런 거 줄임말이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얼공을 하게 됐는데 그땐 진짜 집에서 입는 홈웨어에다가 진짜 화장도 안 하고 네네 막 그러고 나갔었어요.
어, 노메이크업. 음, 음. 쑥스럽지 않았어요?
그때는 뭐 집에서 찍으니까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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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서 할 때 거의 저희 가내수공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족끼리 하니까 찍을 땐 사실 아무 생각이 없는데 나중에 막 조회수 막 몇십만 나오고 막 댓글 막 천 개 이렇게 달리고 보면 이게 아닌데.
음, 음. 어, 하는 생각이, 어, 들지만 그래도 그때는, 음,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그때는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을 때였으니까.
아, 이렇게 클 거라고 말, 그러니까 꿈도?
예, 예. 는 생각도 못했죠. 오랫동안 할 줄 몰랐어요, 진짜.
아, 진짜? 그냥 애가 뭐 하나보다 이렇게 해서 초등학생이고 뭐 노느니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취미 활동 삼아서 한 거였는데
예. 네. 그쵸. 네네. 이것도 배워두면 뭐 도움이 많이 되겠지, 이런 마음.
뭔가 도, 공부에 도움이 되겠지.
음, 음. 뭐, 대학 갈 때 뭐라도 한 개 쓸 수 있겠지, 뭐, 이런 마음. 응, 응.
엄마의 마음.
입학 사정관제에 도움 되겠지, 막 이러면서. 응.
그랬는데 이게 그냥 빵!
어떻게 보면 시대가 바뀐 거죠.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 시대에 조금 앞에 있었던 거고.
진짜 부럽다. 정말.
지금부터 하셔도 늦지 않아요.
득터뷰.
주로 그러면 마이린 말고 마이맘.
네. 네.
음.
네.
어떤 컨텐츠로 이제 아까도 뭐 이것저것 다 해보고 계신다 그랬는데 어떤 컨텐츠를 주로 하시는지.
음. 네네. 한때 슬라임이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초중고 또 이십 대 사이에 네, 네.
나 난리, 액체 괴물, 아우, 난리였지.
저 정말 이렇게 들어서 버리는 엄마였는데 영상을 자꾸 찍다 보니까 이게 매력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해보셨는데.
해봤는데 그 컨텐츠가 재밌고 또 그 당시 어린아이가 만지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많이 만졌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반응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슬라임이나 이런 리니 채널에 있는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스핀오프 채널인데요.
음, 음, 음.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뭐 가끔은 뷰티도 하고 뭐 네네 애들이 좋아하는 인스, 다꾸 용품, 다이어리 꾸미기 용품이거든요.
애들 화장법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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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뭐 이런 거 있어요, 막.
그러니까 리니가 남자 채널이니까 게임 위주 이제 이런 걸로 갈 때 조금 그런 것들을 엄마가 아동화 돼가지고 <laughs> 뽀미 언니처럼 하기 시작한 거네.
예. 네. 그러니까 남자아이가 하기는 조금 그런 컨텐츠. 응. 네네. 네, 그쵸, 그쵸. 네네.
와, 근데 지금은 되게 주부 컨텐츠로 바뀌었던데?
네, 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 아이템도 수명이 있어요.
음.
그 아이템이 저물고 시작하니까 채널도 점점 기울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 또래에 맞는 제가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기 시작했어요. 최근 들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내가 아이 때문에 시작했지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즐겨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고민을 하신 거구나.
네. 네네네.
그랬더니 그게 뭐였던가요, 결국은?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쇼핑, 주부들의 마음에 맞는 쇼핑, 라이프에 관련된 거.
어, 당연하지. 쇼핑 중요하죠.
네네, 네. 남이 산 거 보기만 해도 재밌잖아요.
어, 사실 대리만족 돼요.
그, 네, 하울 영상 많이 보시는 이유가 있듯이 그렇게 있기 때문에 최근에 제 채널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거는 제가 새벽 배송 택배 받은 거, 네, 까보는 건데 십 대 친구들도 재밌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 저, 그- 저 그거 봤어요. 어, 어,
그래서 아니 십 대 친구들이 뭐가 재밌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게, 십 대들이 엄마들이 로켓 배송 받는 게 뭐가 재밌을까? 그러니까 제가 아직 멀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모르던 세상을 보는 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어. 그러니까 지금 슬라임에서 결국 택배까지 지금 넘어온 거네요.
네네. 그래서 제가 사십 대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보려고 해요. 패션, 뭐 요리, 뭐 이런 거 다 해보려고 생각하는데 해보고 저도 어느 날 잡히는 아이템이 있다면 그 아이템에 집중도 하고.
음, 음. 아, 그러면 지금까지도 계속 지금 시, 시험 중인 거야?
네, 태핑 중인 거죠. 네.
그러면 주로 기, 기획을 어떻게 하세요? 그 기획.
기획은 저도 이제 서칭 많이 하죠.
음, 음,
뭐 이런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 보면서 요즘 유행하는 게 뭐더라. 그러면 이제 그걸 저에 맞게 컨텐츠화 해가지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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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 요즘 택배 까는 거 좋아해, 택배 개봉기 좋아해 이러면 저는 아, 제가 많이 사용하는 새벽 배송 비교 콘텐츠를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이 새벽 배송 업체 이용해보고 이 새벽 배송 업체 이용해보고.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난 열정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게 하나만 하면 해서는 또 정보가 안 되잖아요.
네. 네네네. 대신 재밌어요. 이거 콘텐츠 할 거니까 많이 살 수 있어요. <laughs>
득터뷰.
거네요. 그럼 이번에 또 여행 가셔가지고 또 사이판 것도 찍었는데 혹시 여행 가거나 이제 이럴 때도 대부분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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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불편함과 좋은 점이 있어요?
불편한 거는 꼭 찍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리조트를 저희가 갔는데 그 리조트를 풀로 이렇게 뭐 담으려면은 음, 십 분짜리 찍으려면 한 일 박 이 일 정도는 정성 들여 찍어야지 그 영상이 재미도 있고 정보도 있게 돼요.
어. 맞아.
예, 그래서 일 박 이 일은 영상 찍는데 집중을 하고, 아이는 이렇게 좋은 데 갔는데 왜 나는 일만 하냐, 또는 왜 영상만 찍냐, 이렇게 부정적으로 반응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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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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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상을 찍은 다음에는 놀면서 찍기도 하지만 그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노는 시간을 저희가 충분히 주려고 뭐 더 있다 오는 편이에요.
음. 음, 음.
득터뷰.
지금 마이린과 마이맘 티비에 있는 모든 영상들은 뭐 어떤 카메라로 찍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이런 대박 채널들은.
아, 저희는 채널에 있는 대부분의 영상이 폰으로 찍은 거예요.
<laughs> 진짜요?
그래서 그냥, 예, 최신 폰이 나오면 그때 바꿉니다.
핸드폰? 음.
어차피 제작비니까. 예, 그래서 저희 채널에 생방을 하거나 또는 이렇게 셀카 모드로 찍을 때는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집에서 많이 찍고요.
아, 네. 어.
지금 저희가 주로 쓰는 폰은 아이폰 텐에스 맥스로 찍어요. 그걸로 찍은 지 한 이 년 정도 됐고, 그전에는 뭐 지쓰리로 찍었었고 엘지에 이렇게 폰을 이용해서 찍고, 그 다음에 피씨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무비메이커 이용해서 컷편집을 합니다.
어. 정말 그냥 간단하게 하네. 아, 뭐.
네, 그래서 제가 가내수공업이라고 <laughs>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아니, 막 유- 유튜브 한다 그러면 일단 장비부터 사는 사람들이 있던데.
네.
그리고 중고나라에 그게 엄청나게 올라와 있다면서요.
네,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네.
음.
근데 유튜브 영상에서 영상미는 아주 중요한 퍼스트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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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맞아.
재미가 있던지 정보가 있던지. 예, 예. 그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장비는 필요가 없는 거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냥, 그냥 본인 핸드폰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저, 예.
저처럼. 네.
네, 그리고 저희가 테, 옛날에는 테이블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뭐 장난감 언박싱이라든지 뭐 소개하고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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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때문에 조명을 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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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조명을 사고 나니까 마이린 잘생겼다 이런 댓글이 올라와서 저희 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장비가 조명.
어, 그러면 우리도 조명을 좀 사야 될까 봐요. 조명 없이 하고 있잖아. 조명 없이 하고 있잖아.
그거 하나 사세요. 이렇게 뷰티 크리에이터들 말씀 동그란 거. 영상이 너무 고퀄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예쁘게 나오는 그 정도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예. 음, 그러면 조명 하나 사는 걸로 하고, 그다음에 마이크.
예. 음. 마이크요?
음,
저희가 마이크를 항상 고민을 했었는데 마이크를 몇 번 사서 써봤는데 이게 뭐 마이크가 배터리가 없어서 녹음이 안 된다던가 이게 꽂았는데 잘 안 꽂아서 녹음이 안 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희는 최대한 그냥 휴대폰 수음으로 조용한 데서 많이 찍으려고 하는 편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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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특별한 경우에만 마이크를 사용해요.
음, 음.
득터뷰.
그러니까 유튜브가, 유튜브가 진짜 멀고도 험한 길인 것 같아요.
거기서 멈추시는 분들 많아요. 크리에이터들이 계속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이미 이제 뭐 십만 이상 혹은 백만 이런 크리에이터들은 뭘 해도 그냥 또 굴러가고 옛날 아 그냥 굴러가지 않나요?
네. 네. 그냥 굴러가지 않아요. 시청자분들은 정말 냉정합니다.
어, 어떤가요?
뭐 저희가 백만 채널이어도 영상을 올려서 재미없으면 가차없이 안 봐요.
응.
그냥. 그냥 땡이에요. <laughs> 그날 그 영상은.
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네네네. 대신 오랫동안 채널을 운영하고 영상을 여러 개 올리다 보면 아, 시청자들은 이런 포인트 좋아해.
요 부분에서 나가지 않도록 요런 거 넣어줘야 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영상 구성을 하는데 조금 노하우가 생기죠.
그 구성 노하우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구성 노하우요?
어, 그거 혹시 영업 비밀인가요?
영업 비밀까지는 아닌데 그냥 눈길을 잡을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인터뷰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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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단조로운 화면, 앉아서 하는 이런 거.
아, 우리 한번 서볼까요?
어... <laughs>
혹시 저희 채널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저도 이제 구독을 하고 있어서 삶이오다 채널을 종종 보는데요.
음, 네, 네, 네.
일단 인터뷰 내용이 되게 재밌어요, 보면은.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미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많은 수가 보지 않는다는 거. 일단 영상 개수가 좀 많아야지.
아, 개수가 많아야 된다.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지금 저희가 한 일주일에 일단 하나를 올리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데 어떨 때는 일주일에 두 개도 올리고 어떨 때 이 주에 하나 올리기도 하고 여튼 그렇습니다.
두 개 정도 올리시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한 달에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정도잖아요.
네, 맞아요.
예. 한 달에 삼십 개 올리는 채널하고는 경쟁이.
그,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일단 컨텐츠 수가 일- 영상이 좀 많아야지 일단, 예, 서로 추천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상호작용 시너지가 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예.
득터뷰.
그러면 이제 주부들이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그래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니까 어떤 게 좀 성장세가 좋더라.
음. 네. 이렇게 교육 관련 컨텐츠를 검색을 했더니 선생님분들이 굉장히 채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교육 정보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교육 산업이 죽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 정보나 뭐 교육 정보, 입시 정보 같은 거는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하셔서 이제 조회수도 높게 나오고 구독자도 빨리 늘고요.
아, 음,
또 엄마들이 하실 수 있는 채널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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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아이 이렇게 키웠다. 사실 우리 아들 입결이 좋으면 내가 하는 말이 다 효과가 있었다는 거기 때문에, 예, 또는 이렇게 동네에서 일명 돼지 엄마라고 하시는 그런 또 학업 정보 많이 주시는 분들이 하기 좋은 채널도 되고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 그치, 그치. 음, 음, 음,
그런 나의 삶의 노하우를 영상으로 잘 구성을 하면은 네, 좋은 콘텐츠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많은 얘기를 지금 풀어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마이맘 티비의 비전 혹은 어떤 걸 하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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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 저는 막 이렇게 되게 큰 채널 막 유명해지고 막 이런 거보다 그냥 제가 올린 콘텐츠 재밌게 봐주고 그걸로 댓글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채널 계속 운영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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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막 얘기하는 걸 즐기지 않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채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지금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실시간을 통해서 시청자들하고 얘기할 때 되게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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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경험도 할 수 있고 삶의 활력도 얻을 수 있고 또 수익도 생기고.
짭짤한 수익도 생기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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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즐거운 경험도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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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가지 않을 곳인데 뭐 불러주셔가지고 가보기도 하고 사용해보기도 하고 어떤 제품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소소하게, 예, 계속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득터뷰.
오늘 이렇게 어, 저희 사무실까지 스타 유튜버께서 <laughs> 오셔가지고 또 꿀팁 팍 날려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아유. 음. 네. 네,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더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음. 네, 작가님 채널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